여기가 따가이 호수입니다. 마닐라 쪽으로 오시면 패키지 상품으로 많이 이용하시는 곳인데, 저 호수 속에 또 산이 있어가 거기 화산 폭발이 뭐 일어났다는 뭐 그런 곳인데, 저는 뭐 저런 관광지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예, 저기는 약간 이색적인데, 저는 뭐 여기 부근에 뭐 하여튼간에 뭐 가마솥에 뭐 하여튼간에 물을 데펴가 뭐 사람이 들어가서 뭐 <laughs> 그렇게 하는 곳이 있다고 해서, 예, 거기 한번 가보려고요. 예, 제가 이쪽으로 조금만 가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쪽 방향으로 가는 아무 지프니나 일단 탔어요. 예. 예. 요거 뭐 15페소 줬는데 목적지까지 가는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뭐 방향이 맞으니까 조금 틀려도 뭐 제가 걸어가면 되니까. 예. 예, 가다가 지프니가 이상한 데로 빠져가지고 어쩔 수 없이 트라이식으로 탔어요. 여긴 같은데 뭐 사람이 없노. 영업을 안 하나? 아, 여기네. 영업을 안 하네. 끝마쳤나 안 하나? 아이고, 옆으로 찾아왔더만은 월요일이 쉬는 날이네. <laughs> 참네. 와, 이게 뭐 다시 어떻게 올 수도 없고, 뭐 저거 하려고 뭐 하루 살 수도 없고, 참 미치겠네. <laughs> 아까 보셨죠? 큰 냄비에 들어가서 뭐 물 데펴주면 샤워하고 그런 것 같은데 오늘 쉬는 날이래요. <laughs> 에이씨. 제가 외국 다닐 때는 보통 다이빙하고 배드민턴을 거의 1순위로 두거든요. 이번에는 제가 컨디션이 좀 떨어져 가지고 좀 쉬려고요. 그래서 스파나 온천 위주로 좀 즐기려고. 어제 갔던 곳에 제가 지금 또 다시 가려고 하거든요. 예. 사실 뭐 어제 오후 늦게 어디 이동하기도 그렇고 막상 이동해도 뭐 할 게 없어요. 그래서 주변에 방이 싼 방이 있어 가지고, 예, 거기서 하루 쉬었어요. 1000페소 하는 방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어나자마자 지금 그 가마솥 가마솥 그 스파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야, 그거를 불을 지피면은 그쵸. 그 안에 사람이 어떻게 있지? 나름대로 무슨 방법이 있겠죠. Good morning. 가와스파.
Sino mano?
가와스파.
Sino bang mano?
30 페소?
Sa?
가와스파.
Ewan ko.
가와스파. 가와스파. 예.
San?
Just 2 minutes.
Ah.
예, 가와스파. 예.
Ah, may Marasigan.
예, 30, right?
40.
그럼 걸어가야 돼. 30.
40.
나 그럼 걸어갈 거야.
40.
40.
40 pesos minimum.
아, minimum. I heard minimum is 30.
40. 40.
아, 야, 이제 40달러네.
40.
그냥 걸어가야 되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예, thank you. 예. 야, 진짜 어제 확인했을 때 30이랬는데, 이 아저씨들 최소 금액이 40이라고. 아, 그냥 걸어갈랍니다. 예, 아이고.
Marasigan, sir.
걸어갈라다가, 아, no, no, no. 예, 걸어갈라다가, 와, 아침부터 햇빛이 너무 강해가지고, <laughs> 그냥 왔어요. 예. 10페소도 40페소 주고 그냥 타고 와야 되겠어. 아, 막 햇빛이 아침부터 막 내리쬐는데 막 장난 아니다. 와, 씨. 예, 10페소 그 뭐시라고, 그쵸. 예. 예. 아, 분명 우리 어제 그 숙소에 그 관리인이 30페소라 그랬거든요. 예. 최소가 40이네. 40페소로 해봐야 뭐, 한 900원? 예, 900원 그 정도 될 거예요. Hello? Hello? Spa? 아, inside. 예, 여기 입장료가 500페소네. 500페소. 여기 근무하는 아가씨인데 엄청 친절하네. She's very kind.
<laughs> 예, 마사지도 여기 있거든요. 마사지 포함하면은 뭐 한 1000페소 정도 돼요. 1000페소 뭐 우리나라 돈 한 24,000원? 예, 그래서 Do I need any bill receipt? Don't need?
Ah, no, no, you don't need.
Okay, thank you.
Do you have extra clothes?
Huh?
Clothes, extra, extra clothes.
No, no. My residence is nearby here. Ah, wait there. Thank you so much.
Waiting area.
Ah, waiting.
Yes.
Smoking is outside, right?
Smoking is here.
Ah, okay, okay. Good morning. Ah, good morning. Ah, can I order hot coffee? Can I order coffee?
Only brewed coffee, sir.
Huh?
Only brewed coffee.
Blue?
Brewed coffee only.
Blue?
Yeah.
Blue? How much?
60 pesos.
60.
Yeah.
Okay.
One.
Yeah. 기분상 커피 한 잔 먹고 시작해야지. 그쵸? 예. 예, 저기 우리 안마하시는 분들 같아요. 예, 안마하시는 분들. 아, 여기 좋은 엄청 친절하네. 예. 예, 커피를 그냥 주문했는데, 와, 이거 엄청 맛있네요. 예, 60페소, 60페소인데. 아, 따. 제가 원래 다방 커피를 좋아하는데, 이 커피는 그냥 아메리카노 스타일인데, 제가 설탕만 몇 개 더 달래가 좀 더 했거든요. 와, 이거 너무 맛있네. 야, 일단 뭐 들어갑니다. 어떤 구조인지. 예, 와, 뭐, 이게 들어가면 괜찮나 모르겠네. What is my bus? 아, 오케이. 와, 풍경도 즐기고. Where? 아, 오케이. Thank you. 와, 여기가 제 자리인데. 와, 여러분, 뭐, view가 끝장납니다. 끝장나. 와. 일단 보시면은 뭐를, 뭐, 몸에 좋은 거겠죠. 예, 이런 이파리를 좀 담갔어요. 너무 좋네. 와.
아, 뜨거라. 아이고, 뜨거라. 예, 바닥에는 이 불을 때우니까 따뜻해요.
그쵸.
<laughs> 예.
바닥은 뜨거운데
위에는 시원하고, 예.
안 잡을 수가 없네요.
뭐 좋은 경치하고 뭐 괜찮은 것 같아요. <laughs> 엉덩이를 누르고 있으면 뜨거워요. 뜨거우니까 약간 들어서.
아,
아, 죄송합니다. 제가 그 설명하는 게 아니고.
막 그렇죠.
예. <laughs> 대신 그쪽은 안 비치고 있으니까. 예, 예. 옆에 한국 분들도 단체로 오셨나 봐요. 예.
저희는 이제 가족들이 이제 누가 소개해서 한번 와볼 만하다고 해서 왔어요.
아, 패키지로 오신 거네요?
아니요.
아, 예.
저기, 젊은 딸아가,
아, 좋은 따님 두셨네. <laughs> 이게 이제 찬물을 틀면은 온도 조절이 조금 되거든요. 예. 이렇게. 너무 많이 틀면 안 되니까 데필라면 시간 걸리잖아요. 그 위에는 찬바람이 불어서 좀 쌀쌀하고, 예. 이 따뜻함과 이 약간 쌀쌀한 바람의 조합도, 예. 야, 이 스파의 또 매력인 것 같아요. 예. 여기 있으면 약간 신선이 된 듯한 느낌, 예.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무릉도원에 있는 느낌. <laughs> 한국에서는 뭐 경험하지 못할 그런 여유도 있고. 아, 좋네요.